뭘 아니 고기를 사줘요. 내가 뭐 얼마나 번다고. 님 알아서 자기, 행, 자기 행동 잘하고 사시겠지. 스트리머분들은 멍청한 분들이 없어요. 미안하지만. 내가 멍청하다고? 내가 멍청하다고? 아, 내가 왜 멍청해?
E X E.
아, 뭐? 육! 아니, 아니구나.
뭐? 여기가 고추를 뗀다고?
팔, 팔, 팔! 응?
가능.
아, 그만해, 임마! 새끼야! 공부, 공부 잘하고, 그 수학 잘하고, 자, 그딴 거 아무 쓰잘데기 없어, 진짜. 존나 쓰잘데기 없는 거야. 고박이 먼저 들어가는 거잖아. 그런 거 몰라도 상관없어. 쓸데없어.
I don't know가 무슨 뜻이야?
난 몰라.
그것도 몰라?
펌펌펌펌펌. 야, 여기 팍팍팍 존나 많다. 이거 먹어라, 이거. 잠깐만요. 쟤 왜 공수들 다 뒤졌죠? 병신 새끼가! <laughs> 아니, 숲속에, 공수사단이 숲속에 떨어져서 뒤진다고 미친 새끼가! 나무에 걸리면, 나무에 걸리면 알아서 나이프로 자르고 살아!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나무에, 나무에 걸렸으면 알아서 칼로 자르고 살든가! 또라이들 아니야, 진짜! 이게 어떻게 공수사단이야? 이게 뭐야. 훈련을 받은 거야, 만 거야, 이거. 야, 이번엔 성공하겠지? 이쪽으로 향하고 있으니까 여기 떨어지면은 잡을 수 있어. 진짜 믿는다. 공수야. 또, 또 뒤졌니? 던져! 던지라고! 아니, 이 새끼 말고 여기 있는 새끼가 던질 수 있잖아! 아니, 여기 있는 새끼가 던지라고! 자, 병신 새끼야? 여기, 여기 있는 새끼가 기어가고 던져! 더러운 똥진개상! 설마. 저, 아, 왜 그래, 오늘? 서버 왜 이래요, 배그?
私の面を見たな。
저건 못 이겨. 자, 이렇게 되면요, 이 세 개를 다 갈아주세요. 스파르타쿠스는 꼭 육 호에 안 내도 됨.
나오겠죠, 뭐가.
너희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
이 나오겠죠, 이 코스트.
통도사의 힘 보여드릴게요. 통도사의 힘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이렇게 하면 살아. 이렇게 하면 살잖아. 맞잖아, 이렇게 하면 살잖아.
증오와 살육의 희극.
가봐. 자, 여기서 총기의 기사가 한 번 더 나옴. 마법사 이번 턴에 킬각이 안 나오잖아.
야망 가득한 악당들이 쳐부수자고! 쳐부수자고!
몰라 몰라. 이번 턴에 킬각이 안 나오잖아. 몰라 몰라.
이럴 수가.
몰라 몰라 몰라.
나의 검은 공주님을
나왔다고? 어떻게 킬각이었는데? 아니 아니 어떻게 킬각이었는데? 나 이해가 안 되는데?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그것도 몰라?
상대방 추종자 혹은 상대방 마법진 하나를 소, 소멸시킨다. 너 꺼져봐.
비탄하라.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어어어 씨발!
차라.
욕두자.
정지하라.
어어어어 아니 이게 빨리 나왔어야지. 아 씨발.
정지하라.
어어어어어
요동쳐라.
아 병신아 씨발. 이래 꽃자를 먹으면 어떡해. 그 캐릭터만으로 언급을, 캐릭터만으로 그 몰입을 하기 때문에.
하이.
아, 어서오세요. 천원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저스트 채팅으로 캐릭터를 띄워놓으면 시청자 백 명이던 스트리머 방이 게임을 키자마자 삼십 명까지 떨어지는 걸 내가 본 적이 있다. 그들의 목적은 캐릭터와 소통을 하는 것이지 당신과의 소통을 원하는 게 아니다.
지 말만 하는 듀스 때문에. 그래, 그것 때문에. 그들은 사회성이 떨어지는 이유가 자기 할 말만, 자기 할 말만, 자기 할 말만 한다. 뭐라고 했냐면은
애미 추천이나 하라 그래 새끼들.
천원 감사합니다. 그 몰입을 하기 때문에. 아, 어서오세요. 천원 감사합니다. 그 뭐야, 아이, 뭔 말하는지 까먹었잖아, 씨발 새끼야 지금. 야, 나 뭔 말하고 있었어. 이거 봐봐, 이게 듀스들 특징이야. 아니, 뭔 말 하다가 까먹었잖아.
생성 전체가 도시인 아크급이 포함된 알파 삼 점 오 빌드가 오늘 비공개 에보카티 테스트에 돌입했습니다.
이 새끼는 언제 왔어? 너 오랜만이다.
에보카티 테스트는 약 이 주간 진행되며 이후 피티유 테스트까지 완료한 뒤 이번 달 말에 라이브 서버에 적용될 것입니다.
오랜만이다. 어서오세요. 말이야, 이 아이가.
저거 봐 씨발년이 존나 욕처하네.
아이, 말하다 까먹었잖아. 뭔 말하고 있었냐, 나. 어?
너와 너와 너겟타이라는 뜻.
어서오세요. 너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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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래서 왜 또 화제가 듀라 아니야.
왜 또 화제가 듀라 아니냐고. 아니, 와.
고블린은 모두 죽어야 해.
천원 감사합니다. 그것도 있어요.
지가 까먹고 욕하는 거 봐. 욕하지 마라 화병 난다.
아이, 그, 뭐야, 그, 말하는데 자꾸 끊기니까 그래. 그, 천원 감사합니다. 사회성이 떨어지는 사람들 자체는 웃기지 않습니다.
고블린인가?
천원, <laughs> 천원 감사합니다.
커피 맛있어.
아, 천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해?
뭐하긴, 오늘은 빠친코야, 빠친코.
빠친코.
빠친코 할 거야.
섀도버스는?
섀도우버스 해야지. 이 새끼는 팔로우가 네 개밖에 없는데?
뭐? 너기가 여덟 살이라고?
이 새끼는 그냥 방송한 이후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구만. 공부는 못하는데.
뱀입니다.
천원 감사합니다. 아니구나.
뭐? 너기가 고추를 뗀다고?
팔팔팔!
가능.
이런 게 시달리기 시작해요.
너기야 오랜만이다. 아직도 세버하냐? 언제 망하냐?
세버 망하진 않아. 걱정하지 말고. 세버 망하기 기다리면서 네 인생 못 챙기는 네 인생이 레전드다.
오메가 라비린스처럼 혼자 해야 재밌어.
오세요.
화내지마 화병 난다고 이놈아.
아마 근데 나는 나는 그 화병 화를 낸 만큼 많이 웃어가지고 그러니까 수명이 많이 줄진 않았을 거야.
너기야 나가기 전에 말 하나만 할게.
뭐? 천원 감사합니다. 근데 뭘.
에휴 말해봐야 뭐하냐.
천원 감사합니다.
너기야.
천원 감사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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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기야.
왜? 뭐?
너기야.
뭐?
뭐? 십만 원에 섹스해준다고?
천원 감사합니다.
스타시티즌 해줘.
아, 그건 안 합니다. 그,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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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할 건데, 하긴 할 건데, 천원 감사합니다.
너게 십새끼.
하긴 할 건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음에.
잘생겼어.
<laughs> 천원 감사합니다. 그건 이제, 다음에, 천원 감사합니다.
시발년이
그, 뭐야, 스타시티즌은 다음에.
오리를 날로 먹으면
뭐, 아, 왜! 이 새끼들 또, 또 개지랄 났어. 안 돼, 안 돼.
회오리.
<laughs> 이 새끼, 이 새끼들 또 이제 지 하고 싶은 말 하기 때문에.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나도, 나도 답변 못 해줘, 이거.
렐라.
천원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섀도우버스 해야 돼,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일본에서 칼을 핥으면
천원 감사합니다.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은 나, 나 답변 못 해줘, 이거.
감정이 없는 안드로이드 김너겟.
<laughs>
와, 하리 맛있다.
교회에는 십일조라는 게 있어, 이 새끼들아, 어? 내가 오늘 벌었으면은 하루 일당에 십분의 일을 내는 거야, 이 새끼야. <laughs> 어? 니들 그런 거 알아, 이 새끼야? 니들이 만약에 오늘 십만 원 벌었다, 만 원 내놔, 이 새끼들아. <laughs>